중용 제이십일 장. 자성명을 위지성이요 자명성을 위지교이니 성즉 명의요 명즉 성의니라. 제이십이 장. 유천하지성이어야 위능진기성이니 능진기성즉 능진인지성이요 능진인지성즉 능진물지성이요 능진물지성즉 가이찬천지지 화육이요 가이찬천지지 화육즉 가이여 천지참이니라. 제이십삼 장. 기찬은 치곡이니 공능 유성이니 성즉 형하고 형즉 저하고 저즉 명하고 명즉 동하고 동즉 변하고 변즉 화이니 유천하지성이야 위능화니라. 제이십사 장. 지성지도는 가이전지니 국가장흥에 필류 정상하여 국가장망에 필류요월하여 현호시귀하며 동호사체라. 화복장지에 선을 필선지지하며 불선을 필선지지니 고로 지성은 여신이니라. 제이십오 장. 성자는 자성야요 이도는 자도야니라. 성자는 물지종신이 불성이면 무물이니 시고로 군자는 성지위기니라. 성자는 비자성기 이야라 소위 성물야니 성기는 인야요 성물은 지야니 성지덕야라 합내외지도야니 고로 시조지 의야니라.